음. 그래서 이제 뭐 이사를 잘못 가거나 아니면 내가 물건을 뭐 사갖고 오거나 뭐 남한테 얻어갖고 갖고 왔다가도 좀 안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
큰일 나죠.
그게 왜 그런 건가요?
이거는 어떻게 말할 수가 있냐면 물건을, 그러니까 만약에 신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이 손에 의해서 뭐 배달이 오고 뭐 어떤 사람이 와서 뭐 이렇게 가구를 맞춰주고 조립을 해주고 가고 뭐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면 내가 나무하고 오래 안 맞는 해운년에 들어오면은 물론 그것도 따라들고 부정한 사람하고 같이 참 이게 가리고 해야 될 것도 되게 많지만 내가 곱게 넘어갈 수 있는 해운년이 있고 내가 불길한 해운년에는 나를 꼭 치고 넘어가는 해운년이 있어요. 근데 꼭 희한하게 그 물건이 들어온 때로부터 자꾸 다침수가 있고 발목을 다치거나 손을 기부스를 하거나 집 식구들이 뭐 운동을 하다 넘어지거나 그 다음에 여의치 않게 물건을 계속 바꿔야 된다거나 뭐가 깨지거나 그 다음 뭐가 자꾸 고장이 난다거나 그럼 어떻게 수도관이 터지고 <laughs> 수도가 터지면 돈이 나가야 되잖아요. 수리를 해야 되잖아요. 뭐 이런 거. 뭐 차가 가다가 시동이 자기절로 꺼졌다든지 뭐가 샌다든지 타이어가 자꾸 펑크가 난다든지 그 다음에 몸이 아프다든지 내가 꿈자리가 뒤숭숭하다든지 이사를 갔는데 꿈자리가 뒤숭숭하다든지 자꾸 어깨가 눌리는 것 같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. 그리고 심하게는 극심하게는 이사를 가가지고 사람도 급격하게 돌아갈 수가 있는 부분이 많아요. 이사를 잘못 가면 터전마전에서 움직이는 거를 잘못 움직이면 물건이 하나 요만한 물건이 잘못 들어간 것 같아도 내가 그 해운년에 그 집의 지금 상황에 맞게 어떠한 시격을 일으킬 것 같으면 무섭게 작용을 한다는 거죠. 백날 넘어가다가도 우리가 이사를 수없이 갈 수도 있잖아요. 다른 해운은 다 불길하지 않다가도 꼭 유난히 탈을 잡는 나한테 딱 여기 아키가 안 좋은 쪽으로도 합의가 드는 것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남편이 단명사주가 있는데 와이프가 시집을 결혼을 두 번 하는 운이 있어. 한번 남편하고 사별할 수 있는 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근데 남편으로 개별적으로 봤을 때 단명사주가 있어. 그럼 어떻게 둘이 궁합이 그런 대로 맞는 거잖아. 상대방이 하나 없어야 이 여자는 한 번을 더 가든지 뭐 어쩌든지 이 사별 운하고 맞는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도 맞는 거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백날을 넘어가다. 그러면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 이사도 못 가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어느 시국에 어떻게 철로 인한 부정이 들을지 어느 시국에 어떻게 나무로 인한 부정이 들을지 어떻게 아냐. 맞는 말이세요. 일반인들이 질문도 맞는 말인데 꼭 내한테 안 좋을 때 동법이 치게 되면 되게 무섭다는 거죠. 예, 여거 못 넘어갈 때 시국만큼은. 그래서 움직이지 말아야 될 해운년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희한테 묵구리를 왔을 때 점을 볼 때 선생님 저희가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 뭐 아파트를 가려고 한다, 분양을 받았다, 가도 되겠냐 라고 물어보세요. 그러면은 만약에 가을 시절에 늦가을이나 초겨울이 시작될 때 왔으면은 그 해운년이 괜찮으면 다행인데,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법당은 저는 이렇게 뭐 동법이나 책자를 펼쳐놓고 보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냥 이제 느낌으로 내가 영을 딱 떴을 때 이제 그냥 가지 마, 괜찮아 가, 다른 데서는 다른 선생님 가도 괜찮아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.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그 판단은 너희가 하는 거라고. 왜냐면 이 선생님이 더 괜찮을 것 같은지 나하고 잘 맞는 것 같은지 그 전에 다녀오신 선생님이 말씀이 맞는 것 같은지 이사 가봐야 아는 일이니까. 근데 나는 이제 느낌이 싫거든. 난 가지 말았으면 좋겠거든. 그냥 내년에 가. 한두 달을 참더라도 집을 뭐 잠깐 비우는 한이 있더라도. 그러니까 이제 영으로 떠요. 삼재 때문에 가지 마. 저는 이제 삼재를 그렇게까지 외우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삼재 때문에 가지 마 이건 아니구나. 딱 봤을 때 운이 없는 것 같은데 깡짜리 뭐 어거지를 끼워 맞춘다더거나, 예, 그런 거, 이런 거. 동법이 굉장히 무서워요. 예, 그리고 웬만하면은 중고 물품은 안 들여놓는 게 나아요. 옛날에 이제 우리 이런 실화가 있잖아요. 저희 고향에서 있었던 일이지만 꿈에 자꾸 어떤 여자가 이제 나타나가지고 내 옷 달라고 자꾸 내 옷을 달라고, 내 옷을 달라고 그랬는데 그 친구, 자기가 가까운 친구한테서 옷을 얻어 입었는데 그 여자 시누이가 돌아가시고 난데 그 북한은 이제 뭐 그렇게 넉넉치가 않았었으니까 뭐 일부러 태울 건 아까웠던 수도 있죠. 뭐 한두 번 입다가 가셨을 수도 있고 아예 하나도 안 입었을 수도 있고. 그러니까 그 친구의 시누이가 돌아간 거죠. 거기서 그 시누이한테 가졌던 옷을 뭐 친구가 좀 잘 사니까 여러 개 이제 가서 내 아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얻어 입은 거라. 그러니까 이 언니 꿈에는 계속 어떤 여자가 나타나서 내 옷을 달라고, 내 옷 달라고 자꾸 꿈에 가위 눌리듯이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이 여자가 자기 죽은 시누이 옷을 덜어 같이 있던 거를 뭐 이것도 이뻐 이것도 이뻐 입어봐 이거 뭐 나 안 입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빠서 준 게 아니라 마음이 나빠서 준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옷에도 이렇게 부정한 것이 따라들고, 네. 물건도 어디서 어떤 게 뭐 물론 이제 나무에 동법이 드는 해운년이 있고 철에 드는 해운년이 있지만 굳이 그것을 어목조목 따지지 않아도 내가 이제 이렇게 다 어떤 사람이 어디를 영업장도 마찬가지세요. 장례식장을 잘못 다니는 사람이 영업 터전마다를 드나들면 꼭 그 영업 하루에 몇십 명이 손님을 받는데 꼭 탈을 잡을 때 만큼은 그게 존재를 한다는 거죠. 매번 그것이 상무집에 갔다 온 사람이 다 그러는 건 아니고, 그래 하면 어떻게 살아? 물도 마시지 말고 살아야지. 이해가 가시죠? 근데 대신 무서울 수는 있어요. 내가 한 번 여기 불길할 때 안 좋게 작용하면 큰일이 날 수도 있다는 거지. 네. 그걸 잘 보고 하셔야 되세요. 그리고 또 모르면 물어보고, 뭐 빨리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해서 뭐 부적이라도 갖다 붙이든지 조금 둘러내든지 뭘 어떤 의식을 해서 막고 가면 확실하게 막아졌으면 이제 막고 가는 거죠. 깨지지 않는 거지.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그 법당 고객들이 이제 희한하게 이사를 갔는데 새집 토점, 그러니까 또 반대로 질문할 때가 있지. 얘기를 이사마저는 그분이 얘기를 안 하고 있다가 몸이 자꾸 어느 순간부터 이사 갔어? 그럼 네, 6개월 전에. 네, 이사 가서 문제가 생겼나요? 이제 이렇게 거꾸로. 동법 들어서 딱 동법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 방법은 어떤 거 있냐면 저는 꼭 다녀와요. 부적을 내리든 뭐를 풀어주든 뭘 후들러주고 오든 어쨌든 집을 다녀오든 영업장을 다 갔다 와요. 예, 저는 이제 그 자리, 그러니까 그 가게를 영업장이면 영업장, 집이면 집에 일단 갔다 와요. 갔다 와서 부적을 이제 내려주는 방법이라던가 뭐 간단하게 뭐 예방, 예, 후들러 줄 거 있으면 저는 꼭 다녀오는 쪽으로. 그래서 가게도 몇 번 가죠. 가게 가서 이제 뭐 자 족발집을 한다 하면 족발, 또 뭐 감자전집을 한다 하면 감자전을, 예, 이런 식으로 갔다 와요. 갔다 와서 이제 뭔가 또 가서 느끼는 기가 있잖아요. 만신들이니까. 그래서 아 이게 약간 뭐 왜 이런 쓸데없는 건 들여다 놨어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녹두리 같은 걸 이제 가서 만신이 또 입으로 이제 또 이제 그래도 어쨌든지 간에 일반인이 아니고 뭔가 이제 신령이 몸주를 띠고 있는 사람이니까 뭔가 이제 뭐 신장칼을 아무나 휘두르면 그게 뭐 다 되게, 뭐 오방기를 아무나 휘두르면은 뭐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다녀와서 이제 뭘 왜 이렇게 했어 하면서 뭐 궁시렁 궁시렁. 예, 우리가 곧 만신들이 궁시렁거리는 게 궁시렁이 아니라 이제 녹두리 같은 걸 이제 막 이렇게 예, 궁시렁궁시렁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움직여 보면서 술술술술 이렇게 둘레를 돌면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. 나는 꼭 갔다 오는 케이스.